이렇게 했을 때 지금 아프십니까?
어, 힘이, 힘이 바로 들어가는데?
바쁘시더라도 예, 지금 표정 보이십니까? 표정 굉장히 지금 빵긋빵긋해졌습니다.
어. 어, 나도 무릎 안 좋은데. 어?
아, 예, 여기 네,
어, 확실하다. 차이 난다. 어, 효과 백 퍼센트인데, 이거?
효과 몇 프로입니까?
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아주 최고.
네, 아, 사장님께서 무릎이 아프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사장님의 무릎을 깔끔하게 안 아프게 만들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스키를 타시다가 다치셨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원래 저희 회원인데 운동도 못 오시고 빨리 나아야지 운동 올 수 있으니까 찾아오는 서비스를 했습니다. 지금부터 사장님의 무릎을 한번 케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핑으로 움직임을 좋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떤 동작 할 때 쓰시거나 그런 거 있으신가요?
여기, 여기 인대를 끌고 여기가 늘어났는데, 어, 지금도 보면 여기 인대가 말려 있는 것 같아.
네네. 아, 끊어지고 늘어나고. 네네. 음, 네네.
아직까지 옆으로 젖히지는 못하고, 걸어 다닐 때도 보면 계단 밟고 올라가면 여기가 아프고, 그리고 쭉 뻗어.
힘, 아, 주시고. 그럼 요런데 그럼 밟고, 의자 밟고 올라가면 한 계단만 올라가도 아프십니까?
어, 어.
지금 한번 잠깐 해보시겠어요?
낮, 낮은 계단은 괜찮은데,
네네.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아프십니까?
음.
지금 아픈 정도를, 강도를 지금 머릿속에 기억하시고요. 테이핑 했을 때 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은 안쪽이 있고 바깥쪽이 있는데 바깥쪽은 이제 체중을 실는 거고 안쪽이 안정화를 시키는 건데 안정화되는 게 아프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통증이 좀 오시는 것 같아요. 자, 테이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 근육은 대부분 허벅지 골반부터 쭉 내려오거든요.
음.
지금 청바지를 입고 있으셔가지고 위로 많이 못 올라가니까 밑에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아직 기억하고 계십니까? 올라갈 때 통증 대부분 한 삼 초 지나면 까먹더라고요. 네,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요.
느낌 계속 있어.
그래서 일단 무릎 양쪽을 딱 감싸 드릴게요. 일단 중간에 붙였고 지금 안쪽이 지금 많이 다쳤기 때문에 안쪽, 예, 쪽을 하나 더 보완해서 붙이겠습니다. 하고 효과가 좋아야 되니까 보완할 수 있는 테이핑을 하나 더 붙이겠습니다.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연예인병 걸렸다고 <laughs> 계속 너무 즐기는 거 아니냐고.
음.
막, 자, 한번 일어나 보시고요.
음.
살짝만 내릴까요?
음.
내릴 때는 네, 안 말리게 딱 하고, 네, 내리시고 자, 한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
다 내려버려?
자, 아까 올라가셨을 때랑 지금이랑 일단 기도를 하고, 자, 짚어.
어, 별로 못 느끼겠다.
네, 잘 모르시겠, 아, 아픔을, 자, 다시, 자, 보십시오.
아픈 게 없다.
자, 이제 아픔을 못 느끼겠다는데 이 표정, 표정 아까 봤었어야 된다. 표정을 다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
어, 힘이 바로 들어가는데.
힘이 바로 들어가십니까?
아프네. 어, 어.
그러니까 진작에 오시, 오라 그랬더니 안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?
아이, 바빠서 못 갔더니, 그래.
예, 바쁘시더라도, 예, 지금 표정 보이십니까?
어, 힘이, 힘이 바로 들어가는데.
표정 굉장히 지금 빵긋빵긋해졌습니다.
어. 어, 나도 무릎 안 좋은데. 어?
아, 예, 여기 있죠?
어.
네, 네.
어, 확실하다.
자,
차이, 차이 난다. 어, 효과 백 퍼센트인데, 이거?
효과 몇 프로입니까?
어.
예, 어.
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아주 최고.
네, 아, 너무, 너무 또 무리하지 마세요. 지금 다 나은 게 아닙니다. 지금 멕시카 사장님 지금 저기서 방송 안 보이는데 막 뛰고 난리 났습니다. 예, 아유, 신났어요.
어, 힘이, 힘이, 힘이 딱 들어가는데.
예, 신났습니다.
어, 진짜야?
보이십니까?
아, 내일, 내일 공실하면 되겠다.
네. 이렇게 무리, 근데 좀 무리하지 마십시오.